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란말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좀 특이하게 어, 계란말이, 치즈, 사과, 사과가 들어갈 거예요. 사과는 채를 곱게 썰어 가지고 다지시면 됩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기 전에 넣어주시면 향기도 좋고 괜찮거든요. 조금 넉넉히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사과도 넣을 거거든요. 사과도 여기다가 같이 넣어주세요. 자, 구우러 가볼까요? 가스 불 켜주시고 불은 좀 낮춰주셔요. 기름은 계란을 얇게 잘 펴. 치즈는 너무 많이 얹지 마시고요. 말아주시면 됩니다. 기름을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둘러주셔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여기다가 계란을 또 부어주셔요. 아, 치즈를 또 얇게 깔아주셔요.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아주시고 또 도도 말아서 또 말아주시면 됩니다. 계란이 아주 먹음직스럽게 노릇노릇하게 잘 말아졌죠? 조금 식힌 다음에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썰어서 드시면 된답니다. 이 다 되었네요. 사과가 들어있어서 식감도 좋고 아주 달고 달콤하고 맛있어요. 자, 여러분.